이 모델이 프리우스 일반 하이브리드 모델이고요. 풀옵션 XSE 모델이고 저기 보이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와 동일합니다만 휠 디자인이 달라요. 휠 디자인도 다르고, 그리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여기 충전구가 들어가지만 이거는 일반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충전구도 안 들어가고 HEV라고 적혀있죠. 그래서 플러그인이 빠져 있습니다. 이게 또 다른 점이라고 볼 수가 있죠. 일반 하이브리드 모델이랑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 있으니까요. 두 대 다 시승해 보시기 바라고, 차가 너무 잘 나왔습니다. 이 모델 같은 경우에 4,360만 원이에요. XSE가. 인조가죽이 들어갔는데 굉장히 또 고급스럽고요. 베이지 시트 같은 경우에는 시승해 보니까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보다도 이 일반 하이브리드 모델이 공차 중량이 훨씬 더 가볍다 보니까 가속력이 훨씬 더 좋았습니다. 이게. 그래서 조금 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보다 가벼우니까 좀 더 컴팩트한 주행을 즐겨보실 수가 있죠. 실내 디자인도 옛날에 그 90년대 봤던 그 사이버펑크적인 느낌도 들기 때문에 이런 것도 괜찮고, 특히 스티어링 휠도 작아서 주행하는 즐거움도 되게 또 좋고, 뭐 액티브 크루즈랑 뭐 차선 이탈 방지 옵션도 굉장히 또 좋고요. 스티어링 휠 열선도 들어가 있고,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, 휴대폰 무선 충전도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변속기도 렉서스처럼 이렇게 동일하기 때문에 굉장히 또 이러는 것도 좋고, 그리고 armrest, 도어 쪽 armrest랑 이 오른쪽에 있는 armrest랑 센터 콘솔 높이도 동일하고 팔 올렸을 때 간격도 동일하기 때문에 이런 것도 굉장히 또 인체 공학적인 부분이라서 이런 것도 만족도가 높고, 보시면 이렇게 ambient light도 들어가 있죠. 풀옵션 모델은 이렇게 선루프도 들어가 있고요. 파노라마로 앞뒤로. 그래서 개방감도 굉장히 또 좋고, 기본 모델 같은 경우에는 선루프도 삭제되어 있고 이렇게 가죽 시트가 아니고 패브릭 시트이기 때문에 조금 질감이 떨어집니다. 시트 포지션도 또 굉장히 또 낮아가지고 뭐 GR 수프라처럼 이렇게 스포티한 느낌도 많이 제공이 되고, 그리고 요 A 필러를 보시면 거의 뭐 아벤타도르처럼 많이 누워있죠. 그래서 굉장히 또 스포티한 느낌도 제공해줍니다. 연비도 보시면 거의 복합 연비가 21km가 나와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보다도 연비가 1km 이상 더 좋아요. 그런 것도 이 프리우스의 장점이고, 뒷좌석에서도 뒷좌석 공간도 괜찮은 편이고 되게 또 머리도 안 닿아요. 키 크신 분들은 뭐 닿을 수도 있겠지만, 뒷좌석에는 이렇게 C타입 충전구도 두 개가 들어가 있고, 실내도 굉장히 또 사이버틱하죠.
그리고 일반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빨간색으로 들어가 있고, 플러그인은 또 클리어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클리어가 조금 더 예쁜 것 같습니다. 트렁크 수납 같은 공간 같은 경우에는 이전 모델보다 많이 좁아졌는데 그게 좀 아쉽고요. 아무튼 슈퍼레이스는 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로 하는 거고, 슈퍼레이스 나가시는 분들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 조금 더 저렴하게 소비자가보다 구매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, 소비자가보다 저렴하게. 그래서 슈퍼레이스 나가시는 분들도 전화 주시면 출고도 빨리 해드릴 테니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요 기본 모델 같은 경우에는 3,999만 원이고 3,990이고, 요 풀옵션 같은 경우에는 4,360이고, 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4,990만 원입니다. 거의 5,000이죠. 당연히 뭐 할인 같은 건 없고요. 뭐 도요타 재구매 이런 건 할인이 있고, 뭐 할인으로 조지는 브랜드가 아니기 때문에 일단 브랜드가 제공하는 뭐 신뢰성이라든가 제품의 내구성 이런 걸 보고 구매하셔야 됩니다. 아무튼 프리우스 바로 드릴 수 있으니까요. 전화 주십시오. 시승도 일반 하이브리드도 해보시고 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도 해보시고요.